국민청원에 청와대 국민청원 홈피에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의 강제 해체 가로 열고 해산을 청원합니다. 이거는 청원 며칠 만에 육십이만 명이 넘는 청원이 쏟아졌습니다. 육십이만 명이 왔습니까? 곧바로 그래서 신천지 예수교를 해체해야 된다. 이석우 대표님, 이게 무슨 논리죠?
대통령이 그 요번 그 위기 단계를 심각 단계라고 발표한 에, 엊그제 그 발표 내용은 에, 중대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신천지 이전과 이후는 다르다. 이거는 신천지에다 책임을 떠넘기는 겁니다.
네.
대통령으로서 지극히 부적절한 얘기입니다.
네.
신천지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났다는 것 자체도 정부의 잘못이지, 첫째로.
네.
왜 이런 여러 가지 전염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애초에 방역이라든지 중국으로부터의 어떤 입국 문제라든지를 정부가 애초에 대응을 제대로 했어야지 되는 것이고, 신천지교에서 발생했다면 그거는 대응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어딘가에서 터졌을 것이 거기서 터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대로 대응을 앞으로도 못하면 다른 곳에서 계속 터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정부가 원천적으로 잘못한 것이 어디 한 군데 터진 게 공교롭게 그쪽인 것으로 봐야 되고, 정부는 오히려 사과를 해야 됩니다. 네. 언론 보도에 보니까 대구 봉쇄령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네.
아니, 대구 봉쇄령까지 이야기 나올 정도라면 애초에 우한 폐렴이 발생했을 때 중국 봉쇄령을 내렸어야죠.
네. 네.
왜 중국은 가만 놔두고 특정 지역에다 봉쇄령을 내립니까?
만약에 제가 특정 정당에 일하다가 감염이 돼서 나도 모르게 전파시켰습니다. 그럼 제가 속한 그 정당을 해체해야 됩니까? 상식적으로 세상을 아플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무려 육십만 명 이상이 청원이 쏟아졌다는 것 자체는 저는 이거는 뭐가 잘못돼서 상당히 잘못된 것 같은데 상당 부분 언론에 저는 책임이 있다고 봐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확진자들의 동선을 공개하는 목적은 물론 사전적 예방 차원에서 좀 조심하자라는 취지도 있는데 이게 낙인 효과가 돼요.
아, 그렇죠. 낙인 효과.
그래서 지금 다중이용시설이라고 불리우는 뭐 백화점, 대형마트, 극장, 음식점, 확진자들이 거쳐간 곳은 소독을 하고 다시 재개장을 해도 손님 이용률이 뚝 떨어집니다.
네, 네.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내수라는 건 사람들이 활발하게 소비 활동을 통해서 경제 활력을 좀 되찾아야 되는데 그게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집권 삼 년 차예요. 그러니까 집권 후반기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난해 경제 성적 나빠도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도 전 정권이 잘못해줬다.
왜 규제를 저렇게 풀어놓느냐라고 탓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온전히 현 정부의 성과로, 정책으로 이제 국민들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어쩌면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는 비판을 받기에 충분합니다.
음. 음.
이제 그런 요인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이 책임을 어떤 특정 단체, 특정 종교, 특정 지역으로 이제 돌리기보다는 이제부터는 정말 어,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내가 한 정책에 대해서 책임은 온전히 정부의 몫입니다.